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하는 강, 얘기는 막스, 막스 강의를 제가 많이 하죠. 그래서 이 막스 강의를 이제 그냥 얘기로만 할 게 아니라 이걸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 실천과 관련된 한 가지 좀 구체적인 음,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소개해드리고 제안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섯 꼭지는 첫 번째는 이제 우선 우리가 막스 자본 강의를 하게 되면 이 자본 안에서 막스의 중요한 점, 이게 바로 실천적인 부분이다 라고 하는 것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그런 실천의 실마리를 구체적으로 우리가 산별교섭이라고 하는 데서 이제 찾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이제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세 꼭지는 이 산별교섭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 노동운동의 오랜 숙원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역사를 통해서 이제 돌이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왜 그러면 우리 노동운동이 그것을 숙원으로 삼았을까 하는 내용을, 그래서 산별노조와 산별교섭이라는 게 뭔지 그걸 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 구체적인 이제 제가 진짜 드리려고 하는 본론, 이, 그 바로 이제 그 막스의 이 교훈을 실천할 수 있는, 즉 산별교섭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우리 사회에서 그 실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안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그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처음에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제 강의를 이제 제가 강의를 인문학 강의를 많이 가죠. 가면 강의를 다 했어요. 좋은 얘기 많이 드렸습니다. 그럼 그걸 끝. 그냥 이 강의, 아, 좋은 강의 들었어 하고 이제 그걸로 끝 이냐는 겁니다. 막스의 강의는, 막스의 자본을 제가 소개를 많이 하는데, 막스의 자본에 담겨있는 내용은 이게 아, 좋은 얘기 들었어, 그걸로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실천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스의 자본 안에 진짜 담겨있는 교훈은 바로 실천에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실천에 대한 얘기는 이 강의 안에서 더 이상 진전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강의의 뒷부분에 지금 붙여서 이것을 실천에 관한 구체적인 내용을 이제 꼭 얘기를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제 바람입니다. 이 강의는 그래서 이제 막스의 자본 강의는 여기는 안 들어갑니다. 막스의 자본 강의는 이제 네이버에서 여러분들이 제 이름을 검색을 해보시면 거기 올라가 있는 강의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그 세부적인 강의는 케이무크의 강의가 있습니다. 케이무크에 들어가시면 인문고전 마르크스의 자본을 읽다라고 하는 강의가 있고, 동아대학교에서 운영하는 겁니다. 이제 그 강의는 이제 십삼 강으로 되어 있어서 꽤 길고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 두 개의 강의가 이제 막스의 자본과 관련된 강의이기 때문에 이 강의는 이제 다른 곳에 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하질 않고, 여기서는 이제 이 강의의 엑기스와 산별교섭을 직접 연결시키는 내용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막스의 그 이 변혁 이론이 갖는 특성이라고 하는 것은 막스의 묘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막스는 독일 사람이지만 영국으로 이제 추방이 되어서 영국에서 살다가 영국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막스의 묘지는 영국 런던의 하이게이트 묘지에 있는데, 이 하이게이트 묘지에 막스 이 묘지에는 지금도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계속 옵니다. 발길이 끊이지 않고. 이 사람이 천팔백팔십삼 년에 세상을 떠났으니까요. 지금 이미 세상을 떠난 지가 이제 백삼, 백사십 년 정도가 됐는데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 이 사람들이 지금도 온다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도 이 사람을 우리가 떠올릴 만큼 현실이, 현실 속에서 이 사람이 의미가 있다는 얘기죠. 현실적 유효성입니다. 이게 도대체 뭐냐 하면 막스는 그 해답 그 자체보다는 그 해답을 실천하는 내용에 있어서 당대 다른 사회과학자들, 사회과학자들하고 사회주의자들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대개 막스를 과학적 사회주의라고 이제 많이 그 지칭을 하게 되는데, 이때 과학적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실천적인 성격, 바로 그 실천적인 성격이 현재, 현재 유효성과 직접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떠올릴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막스 이론에 있어서 진짜 엑기스라고 부를 수 있는 바로 그 실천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여러분 막스 이론은 제가 자본 강의할 때 항상 그렇게 얘기하죠. 막스는 현재의 이 자본주의 사회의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현재의 구체적인 현상들에서 먼저 요거를 채 걸러내듯이 이렇게 걸러서 엑기스를 딱 찾아냅니다. 그걸 구체에서 본질, 추상으로의 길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마치 그 모래에서 사금을 채취하듯이 이렇게 해서 금을 탁 채취하면 구체에서 추상으로 가고 나면 이 추상의 본질이 이 자본주의 사회의 모든 모순에 말하자면은 이 근원이죠. 따라서 이 근원으로부터 다시 이 모든 것을 재편성하는 얘기를 막스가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자본이라는 책이고요. 요걸 이제 추상에서 다시 구체로. 그래서 막스의 이론 구조는 구체에서 추상으로, 추상에서 구체로 이렇게 돼 있는데, 요 구체에서 추상으로 가는 것을 막스는 이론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이 추상에서 구체로, 요걸 막스가 실천이라고 한 겁니다. 따라서 막스의 변혁은, 변혁 이론은 이론과 실천 두 개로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막스 이론에서 실천을 빼게, 실천을 많이 빼버리게 되면 이것이야말로 정말 그 본질을 빼버린 앙코 없는 찐빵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막스에게서는 반드시 실천이 있어야 되고, 바로 이제 제가 인문학 강의에서 주로 얘기했던 이론에다가 지금 오늘 제가 드린 이 얘기가 거기에 이제 보완이 되어서 드디어 막스를 완전한 모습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대개 이제 막스를 인용을 하면서 이 실천에 대해서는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사회에서 이제 많이 회자되는 것이죠. 비정규직 철폐 어떻게? 노동법 거부 어떻게? 신경영 전략 어떻게? 뭐 거부 어떻게? 어떻게는 없고 그냥 목표만 있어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그 실천의 실마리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막스에게서 이제 막스의 교훈으로부터 추출을 해내야 되고, 그 실마리를 잡고 실제로 실천을 해야만 한다. 이게 이제 막스 그 강의의 중요한 엑기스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이 실천의 실마리를 한국 사회에서 어디에서 잡을 수 있을까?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보면, 막스의 실천적인 수단은 구체적인 현실에서 찾아야 되겠죠. 요 구체적인 현실에서 막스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실천의 딱 엑기스다라고 봤던 것이 뭐냐면 타인을 위한 노동시간, 대개 잉여노동시간 혹은 잉여가치라고 이제 부르는 것이죠. 그런데 요 타인을 위한 노동시간은 바로 타인과 노동하는 사람 사이의 관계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이걸 생산관계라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막스가 궁극적으로 실천의 목표라고 얘기했던 것은 바로 생산관계입니다. 사람들 사이의 관계죠. 요 관계는 어떻게 바뀌어지느냐? 사람들 사이의 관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행동을 해야 됩니다. 요 사람들의 행동, 요 집단적 행동, 이걸 막스가 계급투쟁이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이 계급투쟁을 수행해 나갈 주체가 뭐냐? 그게 바로 노동자 조직이죠. 요 노동자 조직이 노동조합과 노동자 정당입니다. 그리고 이 노동조합은 이제 여러분들이 오해할까 봐서 우리나라에서 현재 존재하고 있는 기업 단위의 노동조합, 그게 아닙니다. 요 노동조합은 계급적 노동조합이에요. 그게 바로 산별노조이고요. 요 실천적 수단의 구조를 조금 자세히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오늘 다루고자 하는 주제, 산별교섭, 산별노조라고 하는 것이 뭔지를 조금 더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세상을 바꾸려고 그러면 먼저 지금 바꿔야 될 현실을 정확하게 봐야 되겠죠. 요 현실의 모순이 뭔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즉 이 현실에서 우리가 부정적인 측면이 뭔지를 찾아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바꾸려고 하는 좋은 세상, 미래를 봐야 되겠죠. 요 부정적인 것에 대비되는 긍정적인 것을 봐야 될 것입니다. 여기 이제 목표가 되겠죠. 그런데 요것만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경로가 있어야죠. 경로, 이행 과정, 그죠? 그래서 요런 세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부정적인 현실, 그리고 긍정적인 미래, 그리고 요 부정에서 긍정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이제 과정 내지는 수단, 요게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현재의 요 부정적인 현실이 어디냐? 바로 우리는 한국 현실이죠. 그 다음에 이제 목표, 긍정적인 미래는 어디 있느냐? 요 긍정적인 미래, 우리보다 앞서 있는 나라, 바로 이제 선진국들이죠. 그 선진국들에서 우리에게 바람직한 모델과 바람직하지 않은 모델을 한번 보자는 거죠. 요걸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거기로 넘어갈 수 있는 수단이 요거하고 무슨 관련이 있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한국의 지금 현 노동 문제 또는 한국 사회 전체의 모순, 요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자세히 보게 되면 우리 한국 사회의 지금 제일 큰 비극적인 현실은 노동자들의 고공농성일 겁니다, 여러분. 노동자들이 자기가 당해 있는 억울한 노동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수단이 어디에도 공식적인 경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혼자 그냥 높은 굴뚝이나 높은 곳에 올라가서 목숨을 걸고 거기에서 자기 처지를 하소연하는 거예요. 들어달라고. 우리가 그것을 이제 뭐 지금도 우리 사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많은 고공농성들에서 이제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고, 그 고공농성의 아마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그 한진중공업에 있었던 우리 김진숙 그 지도위원이 했던 이제 그 고공농성이었을 겁니다. 거기에 그 당시에 크게 걸려있던 그 현수막이 해고는 살인이다 라고 하는 것이었고, 그것 이외에도 그 서해화력에서 아깝게 목숨을 잃은 비정규직 노동자, 소위 위험의 외주화, 김용균법 이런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정규직, 비정규직 모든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우리 형, 한국의 현실, 그 중에서도 특히 노동과 관련된 현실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현실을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바꿀 수 있는 모범 사례가 없을까라고 보게 되면, 우리보다 앞서 있는 나라들이 모두 우리에게 좋은 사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보다 앞서 있는 나라들의 사례들이 조금 다른 대비되는 두 개의 사례들이 존재해요. 하나가 이제 그 우리가 보통 유럽 모델이라고 부르는 중심나라, 그래서 라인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자본주의 유행에서 이게 이제 독일이 대표적인 나라죠. 또 하나는 요것과 대비되는 자본주의, 똑같은 자본주의지만 자본주의 성격이 완전히 다른, 요걸 앵글로 아메리칸 모델이라고 부르는데 대개 영국에서 건너간 이제 미국 자본주의가 중심입니다. 그래서 독일과 미국의 사례를 우리가 한번 비교를 해보면 우리가 앞으로 목표로 삼아야 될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를 한번 돌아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일 인당 국민소득이 독일과 미국을 비교해보면 이천십육 년 현재 독일이 사만 이천 달러입니다. 미국이 오만 칠천 달러예요. 미국이 훨씬 잘 사는 나라죠. 그런데요, 국민소득이 높다고 해서 국민이 잘 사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 국민소득은 모든 국민들의 평균일 뿐인 거거든요. 그럼 구체적으로 국민들 중에 대다수가 어떻게 사느냐, 이게 중요한데, 자본, 독일이나 미국은 둘 다 자본주의 국가고, 따라서 국민들 중에 대다수는, 그래서 전체 인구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노동자들입니다. 임금을 받는 노동자들. 따라서 임금이 중요하죠.
그런데 독일은 시간당 노동자들의 임금이 얼마냐면 오십 달러입니다. 이천십사 년 기준이에요. 그런데 미국은 얼마냐? 일 인당 삼십칠 달러입니다. 국민소득이 훨씬 높은데 노동자들이 훨씬 독일 노동자들보다 적게 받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은 노동시간은 얼마가 될지? 독일 노동자들은 연간 노동시간 이천십육 년 기준 천삼백육십 시간입니다. 또 미국 노동자들은 천칠백팔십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국민소득은 독일이 훨씬 작고 미국, 미국이 훨씬 많지만 노동자들은 독일이 훨씬 적게 일하고 짧은 시간 동안 일하면서 많은 임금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개인의 일상에서 이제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미국 변호사 한 사람이 쓴 책 보니까요, 미국에서 태어난 게 잘못이야 라는 책에 보니까 이 사람은 미국의 변호사입니다. 중산층이죠. 대표적인 고소득자죠. 이 사람이 자기 같은 고소득자도 자기가 유럽을 가보니까 자기가 미국에서 태어난 게 잘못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독일은 짧은 노동시간, 그 다음에 여가가, 노동시간이 짧으니까 여가가 중심이 되어 있는 일상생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긴 노동시간, 그리고 시간당 짧은 임금, 그러다 보니까 별로 여유가 많지 않고, 여유가 많지 않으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많이 못하는 이런 이제 개인의 일상생활에 있어서 뚜렷한 대비가 있고, 이것은 우리가 영화를 보면 많이 이제 드러납니다. 거기다가 사회적 관계에서 갑질. 이런 미국은 노동 관행을 우리가 표현할 때 hire and fire라 그럽니다. 지금 일해 라고 고용을 했다가 지금 파이어 잘라버려도 됩니다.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언제든지 즉시 고용, 언제든지 즉시 해고입니다. 따라서 자본가가 노동자들에게 당연히 갑질을 할 수가 있죠. 우리는 그 갑질의 대표적인 전형을 트럼프 대통령에게서 보면 트럼프 대통령 바로 자본가니까 대표적으로 그게 미국에서 이루어지는 일반적인 자본가들의 몸에 배인 갑질입니다. 그런데요, 독일에서 그게 가능할까? 독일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절대 불가능해요. 사회에서 어느 누구도 그런 갑질을 받아들이지가 않고 그거는 반도 바로 처벌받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한진중공업에서 김진숙 지도위원이 크레인에서 고공농성을 하고 있을 때 그때 우리가 그 김 지도위원에게 독일 대통령이 격려 편지, 나가 당신 편이요 라는 편지를 보낸 사실을 우리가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게 신문에 났어요. 그때 김진숙 씨한테 이 편지를 보낸 독일 대통령이 누구냐면 크리스티안 울프란 분인데, 이 크리스티안 울프는 당시 독일의 집권당 기민련, 기민련 여러분들 자본가 정당입니다. 이 자본가 정당의 가장 사회적인 이 대표, 이념적 대표자로 꼽혀서 대통령이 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기민련 정당원입니다. 정당인이에요. 자본가 정당의 대표가 우리나라 노동자가 고공농성을 하고 있는데 내가 당신 편이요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독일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갑질이 한국에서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 갑질에 대해서 내가 당신 편이다 라고 인류의 일반적 보편적 가치를 가지고 지지를 보낸 것이죠. 자, 그러면 거기다가 또 한 가지만 더 예를 들어보죠. 여러분, 노동자들이 보통 제일 무서워하는 게 우리 노동자들도 그래, 해고는 살인이라 그래요. 해고되면 죽습니다. 먹고 살 수단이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해고는 살인이고 실제로 그 해고 때문에 목숨을 잃은 노동자들이 쌍용자동차에서는 서른 분이 넘게 나왔습니다. 한진중공업에서도 역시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많이 됐고요. 그런데 해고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이제 그렇게 죽음으로 내몰립니다. 독일은 어떨까? 여러분, 독일은 해고가 되어도 죽는 사람 없습니다. 죽지 않, 그 사람이 죽지 않도록 만들 수 있는 사회적 장치가 고용안전망이라고 부르는 장치가 이중으로 쳐져 있습니다. 하나는 고용보험, 다른 하나는 이제 실업부조라고 하는 것인데, 이 실업부조라고 하는 마지막 안전장치는 이 사람이 평생 취직이 안 되면 굶어 죽을 때까지, 세상을 떠날 때까지 평생 동안 국가에서 이 사람이 거지가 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장치입니다. 집도 주거든요. 사회주택이라고 부르는. 반면 미국에는 해고가 되면 거지가 됩니다. 아주 짧은 기간 동안 고용보험을 받은 다음에 고용보험이 끝나고 나서도 취직이 안 되면 이 사람은 거지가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는 거지가 있어요. 독일에는 거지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유럽 대부분의 나라에는 이 산별, 이제 제가 지금 드리려고 하는 바로 단체 교섭의 구조가 산별로 되어 있는 나라들에는 대부분 다 고용안전망이 있고, 따라서 이 고용안전망이 있는 나라에는 거지가 없습니다. 한 명도 없어요. 도대체 그 우리보다 앞서 있는 선진국 가운데 미국과 독일로 대비되는 이 두 노동자들의 상태가 아주 대조적인데, 우리가 여기에서 독일처럼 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생각이 금방 들는데, 이 독일과 미국이 뭘로 다르느냐 하면 바로 독일은 산별 교섭을 교섭 구조로 되어 있는 나라이고, 미국은 부분적으로는 겉으로는 산별이지만 실제는 기업별 단위 교섭이고, 이 기업별 단위 교섭도 얼마 안 되고 있어서 대부분 다 개인별 교섭이죠. 교섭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가 바로 노동자들의 상태를 결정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볼 수 있는 거지, 반면에 독일에서는 이런 거지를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이 사진을 보시죠. 여러분, 이 사진에 이 붉은 깃발 아이지 메탈, 여기 이제 독일어로 읽으면 이게 메탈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이게 메탈은 세계 최대의 금속 노조입니다. 요 바로 밑에 이제 독일 금속 노조가 파업하는 장면이 있고요. 여기는 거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산별교섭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자본주의 생산관계에서 노동자들의 상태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고, 이 수단이 변혁이론인 그 막스의 변혁의 실천과 관련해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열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회에서 민주노조 운동이 처음 출범할 때 우리 민주노조 운동은 산별노조 건설과 산별교섭을 실현시키는 것을 노도, 이 민주노조 운동의 최우선 목표로 삼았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민주노조 운동이 이것을 목표로 삼았던 바로 그 숙원사업, 숙원으로 이것을 삼았던 바로 그 역사적인 내용을 잠깐 훑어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민주노총이 어떤 노력을 해왔고 그것이 잘 안 된 이유가 무엇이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 그래서 제가 드리려고 하는 제안 내용이 무엇인지 그것을 이제 바로 다음 이제 꼭지에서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